오늘은 맨날 먹는 두부로 정말 색다른 거 만들어 볼까 해요. 밥 반찬이지만 엄청 고급진 맛일 테니 어서 눈 크게 뜨고 이리 와보세요. 먼저 두부는 오백 그램짜리 큰 녀석으로 준비했어요. 한입 크기로 큼직하게 깍둑 썰어 그릇에 담아주세요. 소금을 약간 뿌려 밑간을 먼저 해주시고요. 감자 전분을 세 스푼 정도 솔솔 뿌려주세요. 두부 전체에 골고루 전분옷을 입혀주시면 된답니다. 이제 후라이팬을 중불로 달궈주고 식용유를 넉넉하게 부어주세요. 전분옷 입은 두부는 사이들이 너무 좋아 잘 붙어대니 간격을 띄워 팬에 올려주셔야 하거든요. 초반엔 자꾸 만지작거리지 마시고 그대로 두시는 게 좋아요. 바닥이 노릇하게 익은 두부를 사방 돌려가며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너무 맛있게 익는답니다. 한 개 집어먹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지만 꾹 참고 그릇에 덜어놓아요. 양파를 반 개 채 썰어 주실게요. 너무 얇으면 존재감이 없으니 적당한 두께로 썰어서 준비해 놓으시고요. 청양고추는 선택사항으로다가 두 개 정도 얇게 썰어 놓아주세요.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아예 빼셔도 상관없으니 취향 따라 선택하세요. 이제 그릇에 시판 고추장 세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진간장 세 스푼, 소주 두 스푼, 올리고당 세 스푼, 케첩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준 후에 썰어놓은 청양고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약간 둘러주고 중불에 양파를 먼저 볶아주실게요. 달달달 일 분 정도 볶아 양파가 나른하게 숨이 죽었으면 물을 이백 밀리리터 한 컵 시원하게 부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모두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되거든요. 뭉치지 않도록 풀어주신 후에 한쪽에 얌전히 대기하고 있던 두부를 넣어주세요. 저는 이렇게 정성스럽게 두부를 넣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대충 쏟아 넣으시면 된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 생크림을 백 그램 넣어주세요. 요새 로제 유행인 거 아시죠? 뭐라고요? 예전부터 유행했었는데 뒷북이라고요? 흠, 갑자기 혼자 있고 싶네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생크림을 잘 섞어가며 중불에 끓여줄 거예요. 끓이다 보면 금방 농도가 걸쭉하게 변하기 시작한답니다. 그러면 불 끄시면 돼요. 이거 진짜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고추장의 매콤칼칼함을 생크림이 부드럽게 잡아줘서 기분 좋은 맛이에요. 만약 더 진한 로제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양파를 볶고 나서 물을 붓는 대신 동양이 우유를 넣어주시면 훨씬 고소할 거예요. 콩나물 다음으로 자주 먹는 재료인 흔하디 흔한 두부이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만 하면 아주 특별하게 더 맛있을 테니 맛있는 두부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